장충단 집회방해 사건. 자유당은 선거법까지 뜯어고치려고 했다. 당시 이런 것들이 있었다. 앞으로 선거운동은 맘대로 할 수 없고 국가가 관리해야 함. 입후보하려면 더 많은 추천인의 서명을 받아야 함. 선거사범에게는 형량이 가중되고 범위도 확대되어야 함. 얼핏 봐서는 그럴싸한 내용들이다. 하지만 톡 까놓고 보면 더욱 철저히 야당의 선거운동을 탄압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된다. 맘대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고 더 많은 추천 서명을 받아야 한다니. 경범죄 모략으로 죄 없이도 끌려가는 세상인데 선거사범에게는 형량이 가중된다니. 결국 참다 못한 야당 의원들은 57년 5월 대대적인 투쟁에 돌입하게 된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말살하려는 선거법 개정을 당장 철폐하라. 선거법 개정에 앞서 등록방해, 관건 개입, 투개표 비리부터 없애라. 시위의 정점은 장충단 공원에서 열린 시국 강연회에서 이루어졌다. 무려 20만 명의 시민들이 운집하고 있었다. 그런데 여기서 예기치 않은 사건이 발생하고 만다. 첫 번째 연사의 연설이 끝나고 조병옥의 연설이 시작된 지 불과 5분도 안 됐을 때의 일이다. 갑자기 수백 명의 괴한들이 나타나 연단 위로 돌과 유리병들을 투척하더니 급기야 몽둥이를 휘두르며 단상을 점거해버린 것이다. 당시 야당 의원들의 총경비 책임자로 김두한이 있었지만 중과 부적으로 수많은 깡패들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으니 연단에 오른 깡패들은 아예 연설을 못하게 마이크 앰프에 휘발유를 뿌려 불을 지르고 기물을 파괴해버렸다. 하지만 현장에 배치된 경찰들은 그저 뒷짐만 지고 구경하다가 깡패들이 모두 사라진 후에야 진압하는 척하다가 오히려 앰프에 불을 끄던 민주당 당원들을 붙잡아 연행해 갔다. 이거 놓으세요. 전 아니라고요. 시끄러. 소란이 조금 진정된 후 장택상은 군중들 앞에서 이렇게 비통해했다. 여러분이 보신 이러한 사실이 바로 독재국가의 형태입니다. 조병옥은 이렇게 외쳤다. 민주주의를 저버리는 날 이 나라는 세계에서 고립되고 말 것입니다. 폭력 사태의 후폭풍.
강연회를 폭력으로 방해한 괴한들은 동대문파 정치 깡패들로 자유당의 정치 주먹으로 권세를 휘두르던 이정재의 부하 유지광 일파였다. 수고했어요. 이날 동원된 깡패들만 무려 700여 명에 이르렀고 이들에게는 모두 일당이 지급되었다. 하하하하하. 하지만 언론을 통해 유지광의 정체가 탄로났기 때문에 신문에서는 연일 정부를 자극하고 있었다. 유지광을 안 잡는가 못 잡는가 때문에 시치미를 떼던 정권도 더는 쉴드를 쳐줄 수가 없었으니 조금만 있으면 풀려날 거임. 넵. 검찰은 마지못해 유지광을 잡아 조사를 하였고 그 배후 관계는 전혀 규명하지도 않은 채 유지광을 단지 기물파손죄로 구속 기소한 채 모든 수사를 종결하게 된다. 하지만 당시 국민들이 느꼈던 충격은 대단했고 이를 계기로 우리나라 언론들은 폭력배를 깡패라는 새로운 용어로 부르게 된다.